시 읽는 일요일 김병호입니다. 자, 오늘은 김병호 시인의 시집 슈게이징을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중이 제 머리 깎는 걸 보고 계시는 중입니다. 저는 시집 그 슈게이징을 출간하기 전까지 세 권의 시집을 출간했었는데요. 뭐 출판 기념회를 하거나 뭐 북콘서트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 천성이 그, 그 게으른 탓이기도 하고 그 낯 뜨거운 거를 못 견디는 그런 스타일이라 시집이 나올 때마다 그냥 뭉기적거리면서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번 시집도 어 그냥 그 스미듯이 지나갈 생각입니다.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도 칠 년 만에 내는 시집인데 시집한테 살짝 미안한 건 아닌가 하는. 음, 그래서 오늘은 감히 어, 이 유튜브를 통해서 머리를 한번 깎아보려고 합니다. 어, 여덟 개의 질문을 던지고 여기에 답을 하는, 그러니까 그 자문답, 자문자답이 아니라 자승자박의 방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시도 두어 편, 어, 읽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어, 첫 번째 질문, 당신은 누구입니까? 인데요. 어, 저는 <laughs> 김병호입니다. 어, 광주에서 태어나서 초, 중, 고등학교를 광주에서 다 나왔고요. 중앙대학교 문예창작학과에서 공부를 오래 했습니다. 음, 대학교 사 학년이었던 천구백구십칠 년에 월간문학 그 신인상으로 등단을 했고, 어, 다시 이천삼 년도에 문화일보 신춘문예로 재등단을 했지요. 음, 그리고 문예지 관련된 일을 한 이십 년 동안 지금 해오고 있고, 어, 시집을 기획하는 일을 시작한 지도 십 년 정도가 넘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협성대학교 문예창작학과에서 학생들에게 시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대전에서 활동하시는 그 동명이인의 시인이 계셔서, 어, 그 가끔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기도 하던데요. 어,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이력서도 아닌데 소개가 다소 장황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시인의 말은 어떻게 썼나요? <laughs> 그 사실 저는 그 시작 노트나 뭐 시인의 말 같은 산문을 쓰는 거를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음, 산문에는 재주가 없어서, 음, 그나마 시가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이번 시집 그 시인의 말도 되도록 짧게 쓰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담백하게 썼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발끝만 바라보고 서 있었다. 하루만 남은 마음으로 하루만 살았다. 괜찮지 않았다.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개인적으로 한 삼, 사 년 전에 아주 큰 일을 경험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의 삼십 대, 사십 대의 그 청춘을 다 바쳐서 읽었던 계간 시인수첩과 시인수첩 시인선을 이렇게 빼앗겨 버렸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대학 선배라는 사람과 한동안 그 동인 활동을 같이 했던 그 사람에게 빼앗겨 버렸는데, 그때 그 정신적인 충격이 아주 컸죠. 음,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의 어떤 환멸을 느끼기도 했고, 그 사람이 그 무섭다라는 그런 생각을 평생 처음 그때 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제 이런 사정을 그 뻔히 알고 있는 분들도 어떤 자신의 이해관계의 그 관계를 쫓아서 그 무리를 이렇게 따라가는 걸 보면서 아주 많이 힘들기도 했는데요. 정말 그 하루만 남았다는 마음으로 발끝만 보고 버틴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나마 묵묵하게 저를 믿고 응원해 주시는 그 시인들이 계셨고, 그 시를 쓸 수 있는 마음을 잃지 않아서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 기회를 통해서 꼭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어, 제가 다 잃고 정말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에서 시인의 일요일을 시작할 때 선뜻 함께 해주겠다고 이렇게 어깨를 빌려주신 그 시인의 일요일 시인들하고, 그 다음에 정기구독 그 앉아서 받기를 신청해 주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laughs> 자, 아이고, 그 이쯤에서 분위기 쇄신을 위해서 시 한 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게이징, 여름감기, 김병호. 마음만 다, 닿아도 얼룩이 지고 멍이 드는 마음을 복숭아라 할까요? 시커멓게 갈라진 씨앗을 다 써버린 슬픔이라 할까요? 허름한 식당에서 벽을 앞에 두고 밥을 먹습니다. 발밑에 고양이가 멀리 돌아가는 눈빛입니다. 한숨 자고 일어나면 여름이 끝나 있겠냐고 묻습니다.
주인 할머니가 복숭아 세 조각을 내어줍니다. 무른 복숭아보다 이 빠진 접시가 오갈 데 없어 보입니다. 와도 너무 와버려서 거슬러 받지 못하는 안부 같습니다. 당신이 서둘러 일어난 자리에 저녁이 옵니다. 혼자 마른 마음처럼 내가 가장 어두울 때도 없습니다. 실은 처음부터 오래였던 마음입니다. 소홀한 마음은 이제 얼마나 나의 편일까요? 피치 못할 여름을 파는 일이라 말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는 이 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음, 저는 이런 분위기의 시를 어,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음, 지 시를 지가 좋다고 얘기하니까 좀 뻔뻔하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음, 막연하거나 어렵, 어렴풋한 그 무엇에 대한 이야기가 저는 항상 이렇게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음, 지운다고 지웠는데 다 지워지지 않아서 얼룩만 남아있는 그 무엇. 그 무엇이 원래 무엇인지도 모르게 지워졌지만 아무것도 아닌 것은 아니어서 뭉개진 얼룩만 오히려 선명하게 남아있는 어떤 마음. 이런 시는 그 읽는 사람의 그 사람하고 코드가 맞으면 아 그래 하고 금방 고개를 끄덕이겠지만 이런 마음의 언저리에도 가보지 못한 분이 시를 읽는다면 그저 막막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는 이렇게 지우다 남은 그 마음에 집중하는 경향이 그 큰데요. 어, 방금 읽은 그 시의 뒷부분에 있는 음, 소홀한 마음은 이제 얼마나 나의 편일까요? 라는 그런 구절을 다시 읽으면서 정말 이런 구절을 내가 썼나? 어? 내가 썼단 말이야 하면서 스스로 감탄을 하는 이렇게 자뻑도 혼자서 하곤 한답니다. <laughs> 부끄러운 고백이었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질문입니다. 시집 제목은 어떻게 지었나요? 음, 그 고등학교 문예부 친구가 있습니다. 아직도 만나는 그 이영산이라고 하는데요. 이 친구는 시인은 아니지만 그 뭐 몽골 전문가이고 산문 작가이기도 한데 그 십여 년 전에 다시 이제 만나게 되어서 같이 야구도 하면서 함께 놀고 있는데요. 지난 일 년 동안은 제가 그 연구년이어서 이 친구를 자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이 친구가 슈게이징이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어, 저는 그 슈게이징이란 말을 처음 들었는데요. 단어 자체가 대단히 그 묘하게 매력이 있더라고요. 어, 나중에 일부러 음악도 찾아서 들어보기도 했는데 저하고 좀 코드가 맞는 것 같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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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기도 하고, 어, 더욱 매력에 흠뻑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 참, 그 슈게이징은 천구백팔십 년대 그 중반에 영국에서 시작된 인디 락의, 어, 한 장르 이름인데요. 그 슈즈, 신발하고 gaze, 뚫어지게 보다라는 합성어로 그 관객과 그 소통하려는 의지가 하나도 없이 죽어라 자기 발끝만 보고 연주를 하는 무대 매너 때문에 붙여진, 어, 장르 이름이라고 합니다. 락인데, 어, 무대에서 방방 뜨는, 이렇게 뛰어다니는 락인데 정작 연주자들은 수줍음이 많아서, 어, 자기 발끝만 보고 있다라는 거, 보고 연주한다라는 거, 어, 그리고 그들의 음악이 대단히 몽환적이고 사운드 질감이 내밀하고 폐쇄적인 태도도, 어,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음, 그 평론을 하는 이정현 시인과, 어, 그 부산에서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 이정현 시인은, 아, <laughs> 이정현 평론가는, 어, 이정현 평론가는 그 슈게이징을 방구석 음악가라고 이야기를 하, 하더라고요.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다소 내성적인 성격이어서, 어, 그 움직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방구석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사실이. 음, 그래서 술자리도 술자리에 가면 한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술 마시고요. 행사나 모임도 이렇게 먼저 불러주지 않으면 잘 좀처럼 가지 않고 주말에도 잘 나가지 않고, 어, 음, 그래서 이 시집의 제목이 저하고 참 잘 어울린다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 시집의 전체적인 분위기도, 어, 시집 제목하고 잘 어울리고요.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자, 다섯 번째 질문은 이 시집엔 왜 해설이 없나요? 인데요. 음, 아무래도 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는 당연히 저도 시집에 해설을 붙여야 한다고 생각을 했지요. 음, 그러다가 문득 굳이 굳이, 어, 해설이 꼭 필요하나 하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그 자만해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첫 시집이나 두 번째 시집이라면 평론가나 아니면 전문적인 식견을 가진 그런 분들의 안내나 그 해석이 혹은 해설이 필요하겠지만 이제 이제 네 번째 시집이니까, 어, 그냥 독자들하고 맞짱을 떠도, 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시를 읽고 이해하거나 교감하지 못했는데 뭐 해설까지 읽어가면서 제 시를 이해해 달라고 하는 그런 염치는 저에게 없어서요. 음, 그래서 아니면 말고 라는 그런 괘씸한 마음으로 그 시집의 해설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뭐 자기 시론이나 아니면 짧은 에세이를 붙여도 좋겠다고 말씀을 하시기도 했는데 그것마저도 괜한 군더더기 같아서 마다했습니다. 그런데 저의 이러한 그 소심함 때문에 독자들에게 혹시나 불친절한 민폐가 되지 않을까 이제서야, <laughs> 이제서야 살짝 그런 걱정이 들긴 합니다. 이쯤에서 그럼 또 시 한 편 읽어볼까요? 이번에는 조금 쉬운 시 읽어보겠습니다. 나라서적, 김병호. 서성거리는 사람들, 얇은 표정으로 오목해진 걸음들, 너무 오래 기다리거나 아예 오지 않은 그이들이, 그이들은 지금쯤 어디에 다 있을까? 입김 덧쌓인 창유리로 이별은 흘러 캐럴을 연주하는 금강악기처럼 반짝이다 고이는데 검은 목폴라 속에 짧은 목례 같은 시간들, 당신은 서둘러 어른이 되고 나는 이제야 당신의 침묵을 읽는데 창문을 열면 처음인 듯 눈이 내리고 당신이 가져갔던 시간 속으로도 내리고 어제는 오월, 오늘은 십일월인 나는 공중전화 부스에 맴돌던 말랑한 구름이 된다. 내 청춘의 심장부가 있다면 충장로 우체국 맞은편 새로 태어난 행성처럼 반짝이며 금간 스노우볼처럼 반짝이며 당신이 있던 곳. 짧은 서정시처럼 눈이 내리지만 나의 몫은 아니었던. 자, 여기서 여섯 번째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이, 이 시는 그 이문세적 감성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문세의 노래 옛사랑이나 아니면 뭐 광화문 연가를 아시는 분들은 이 시에 절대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요.
그 예전에 광주에는 우다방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진짜 다방은 아니고요. 당시 그 충장로 우체국 그 골목이 광주에서 가장 큰 번화가였는데, 광주 사람 열에 뭐 한 아홉은 시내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하면 꼭 이 우체국 앞에서 몇 시에 만나자 그렇게 약속을 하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체국하고 다방이라는 말이 합쳐져서 우다방이라고 했었는데요. 그 우다, 우다방 앞에는 어, 지금은 없어진 서점, 나라서적이 있었습니다. 음, 광주에서 뭐 첫 번째, 두 번째 정도로 큰 서점이었는데요. 저는 그곳에서 사람들을 만나곤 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난생 처음 미팅을 했던 여학생도 그곳에서 만나 어, 쫄면도 먹으러 다니고 상추김, 아, 상추튀김도 먹으러 다니고 그랬는데요. 어느 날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은 사라진 나라서적, 어, 그곳에서 누군가를 만나러 기다리던 그때가 저의 가장 빛나던 시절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돌아갈 수 없는 그저 아련하고 짧은 음, 서정시 같은 그 시간. 음, 그 내 청춘의 심장 같은 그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쿵탕쿵탕 뛰는 그런 시절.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시절이 있었죠. 그런 장소가 있었고 그렇지 않으신가요? 음. 자, 일곱 번째 질문. 이 시집의 매력은? 인데요. 음, 오늘은 어, 중이 제 머리를 깎는 그런 날이니까 뻔뻔스럽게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이 시집의 매력은 읽는 사람의 마음을 간질간질하게 만든다는 거, 그리고 읽고 나면 마음의 바닥을 이렇게 더듬거리게 만들고 그래서 오만 가지 생각을 하게 한다는 거, 그리고 행간이 넓어서 절대로 함부로 빨리빨리 읽을 수 없다라는 것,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삶의 과속 방지턱, 음, 음, 그런 것 같다고 할까요? 음. 그리고 이번 시집이 음, 제 입장에서 보면 마냥 부끄러운 것만은 아닌 게 그 이전 <laughs> 시집들보다, 이전 시보다 어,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생각을 스스로가 합니다. 되게 뻔뻔하지요. 음. 어, 저도 제가 이럴 줄은 몰랐습니다. 음, 그, 이런 기회는 앞으로 또 한참 후에나 있을 것이니까 어, 잠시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기, 저의 뻔뻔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하고 싶은 말은 정말 많은데요. 어, 그 이전 분들의 영상보다 <laughs> 저, 제 것만 길어지면, 어, 주최 측의 횡포라고 하실까봐 어, 이번 그 여덟 번째 질문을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왜 시를 쓰는가 인데요. 음, 앞에서 제가 이 영상은 자문자답이 아니고, 어, 자승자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질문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음, 그 맨 땅에 헤딩하는 기분을 들게 하는 그런 질문이죠. 시인한테 시를 왜 쓰냐고 문, 묻고 있으니까요. 제가 뭐 북토크 사회를 보면서 자주 던지는 질문이기도 한데 공수 전환을, 어, 해보니까 이런 질문이 얼마나 무책임한가, 어, 지금 뼈저리게 <laughs> 느끼고 있습니다. 아무튼 왜 시를 쓰는가? 음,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 그 뾰족히 남들보다 잘하는 게 없는데 그나마 좀 하는 게 시 쓰는 게 아닌가, 어, 시 쓰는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일 년에 한 열 편도 못 쓰면서 쓸 때마다 온갖 진저리를 하면서, 어, 진저리를 다 치면서, 어, 그 시를 쓰는데, 그래도 시를 쓰면, 음, 마음 한구석이 개운해지는 그런 맛이 있더라고요. 그 고해성사를 하면 영혼이 한 일 그램 정도 가벼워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음, 이런 느낌에 중독되어서 시를 쓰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일 년에 열 편 넘게는 시를 쓰지 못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음, 그 진이 빠져서 방전이 되어서 이렇게 시를 쓰고 나면 재, 그 재충전을 하는 데까지 시간이 <laughs> 너무너무 오래 걸려서요. 힘들어요, 사실. 어, 게으른 천성 탓이기도 하고요. 아이고, 자, <laughs> 어느새 약속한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사실 저도 많이 아쉽기는 한데요. 어, 여러분들도 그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이제 저는 그 덜컥 아돌프를 만나서 검은 앵무새를, 어, 찾으러 갈까 싶습니다. 언제 이런 기회가, 어, 다시, 어, 주어진다면, 어, 좋은 자리에서, 어, 다시 인사를 드릴 수 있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 후에, 어, 또 다른 좋은 시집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읽는 일요일 김병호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